안녕하세요. IGA 극복입니다. 제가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려고요. 뜬금 없죠? <laughs> 그 혈압에 달리기 추천 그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달리기로 혈압이 좋아지는 경험을 제가 직접 했거든요. 지금은 둘째가 9개월인데 첫째랑 둘째 보느라 거의 1년 넘게 러닝을 못했어요. 혈압약을 하루에 2번이나 먹는데 아침 저녁 먹지만 혈압이 좋을 때는 130대인데 종종 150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늘 안정되지는 못했죠. 야, 이건 문제다. 내가 혈압이 원인인데 이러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했고 둘째가 통잠만 자더라도 바로 달리기를 해야겠다라는 각오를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에 그러다가 어쩌다 혈압 달리기 강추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그 많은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달리고 변화를 보여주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이왕 뛰는 김에 영상도 찍자 이런 생각을 했다 이거죠. 유튜브에 달리기 하면 뛰는 방법 그리고 살 빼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뛰어서 혈압 체크하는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더 해보자. 뛰어서 유튜브에 업로드 해보자. 2달을 실험을 해서 올려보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둘째가 통잠을 잘 자니까 더 해봐야겠다 생각이 더 들고요. 사실 처음에는 괜히 달리기 직접 한다고 약속하고 했다가 혈압 변화 체크한다고 공개했는데 약속 못 지키면 어떡하지? 아, 괜한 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혼자 몰래 시작하자 하고 뛰었는데 그 저번 혈압의 달리기 강추 영상 찍을 때가 4월 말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주 3회씩 계속 뛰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2주가 되면 6월 말이고 딱 2달을 꾸준히 뛰게 되는 겁니다. 어쩌다 보니 제가 약속을 공개를 안 했지만 약속을 당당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서야 올립니다. 그래서 제가 약속드립니다. 4월 말부터 6월 말까지 2달 동안 주 3회 이상 러닝을 하고 혈압 변화 체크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달리면 더 오래 잘 달릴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사실 2주 전에 동네 달리기 동호회도 가입했습니다. <laughs> 평생 동호회 가입 처음인데 네, 같이 달리면 좋겠더라고요. 여기 환우분들에게 혈압 변화를 보여준다니까 긴장도 되고 제 경험상 분명 혈압의 달리기가 좋았고 그걸 직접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네, 동호회 가입했습니다. 무튼 4월 말부터 6월 말까지 주 3회 이상 러닝을 해서 2달에 걸친 혈압 변화 제가 직접 올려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2주만 기다려 주십시오. Coming soon. 네, 오늘도 어쨌든 관리 잘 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